이거 다 먹은 건가요?
네. 먹은 걸 정리도 잘하는 우리 둘째. 예뻐요, 애기 천사님.
없는데 이런 내가 마이크를 쥐고 말하고 있네. 완벽하지 않아도 돼. 그러니까 분명 너도 Everything's alright, everything's alright. 모두가 잘 될 거야.
저 내가 잘못 있는 거 얌마 아니야, 얌마? 얌마? 얌마!
<laughs> 여보!
전마, 전마.
저기 황산벌 영화 있잖아.
어.
거기 가면 아 우리가 리프트 타러 기다리는데 사람들이 많은 거야.
어.
근데 사람
지아, 백백을 줄 수 있나요?
예.
하늘이 너무 예쁘다. 갖고 있어봐. 엄마 해볼게. 줘봐. 쟤를 풀어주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?
어. 어떻게 해봐. 어, 손에 끼쳐. 아, 어떡해. 어땠어, 엄마?
너무 멋있었어.